안녕하세요. 유튜버 빌리입니다. 목소리로 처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서울시 중랑구에 위치한 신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신내동에서도 신내 육 단지에 대해서 이제 중점적으로 좀 임장을 했고요. 음, 빨간색으로 지금 표시한 부분이 신내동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연두색으로 이제 신내 육 단지를 표시를 해드렸고요. 이게 뭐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좀 확대를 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신내동은 서울시에서 이제 택지개발지구로 개발을 했기 때문에 약간 분당이나 일산이랑 비슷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저 파란색 부분이 지금 이제 육군사관학교고 저기는 서울여대. 육사가 부지가 상당하죠? 바로 이제 아파트 맞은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구리 갈매지구가 쭉 시작이 되고요. 여기 이제 이제 택지개발지구 앞으로 개발될 지역이고요. 여기 뭐 지식산업단지라든지 지하철 등이 들어오는 걸로 계획이 돼 있고요. 이쪽은 구리. 밑으로 가면 이제 상봉이 나오고요. 면목 상봉. 이쪽으로 가면 이제 중화, 그리고 이제 노원구도 나오고요. 저기 이제 보시면 석계역도 보이시죠? 태릉입구역 칠 호선이죠. 그리고 화랑대역 육 호선, 봉화산역 육 호선. 봉화산역에서 아주 가깝습니다. 초역세권이에요. 걸어서 한 삼 분, 뛰시면 일 분도 가능할 거예요. 이 연두색으로 이제 표시한 부분이 신내 육 단지입니다. 뭐 반듯하게 남향과 동향으로 적절하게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봉화산역. 봉화산역에서 정말 가까워요. 거의 붙어 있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닐 정도고요. 여기 이제 편의시설인 홈플러스도 보이시고 서울의료원 종합병원이죠. 상당히 큽니다. 아이 키우시면 좋을 거예요. 병원 가시기. 이쪽으로는 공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초등학교, 네, 금성초등학교라고 사립초등학교고요. 여긴 봉화초등학교로 공립입니다. 특이하게 초품한데 초등학교가 두 개나 있습니다. 이런 거는 참 보기 드물죠. 그래서 네, 저는 오늘 봉화산역에서 시작을 할 건데요. 이, 이 보라색으로 쭉 친 부분, 여기가 이제 뭐 편의시설이나 상권이 상당히 발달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임장을 하는 임장 루트를 지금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상가나 편의시설 지역을 지나서 아파트로 들어갈 거고요. 아파트 중앙도로를 따라서 초등학교까지 갔다가 아파트 내부로 들어와서 한번 동별로 살짝 보고 그리고 나가겠습니다.
나가서는 이제 신내동에 대해서 좀 생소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간략하게 한번 돌아봤는데요. 어, 저 안쪽으로는 아파트들이 뭐 주로 있기 때문에 뭐 한번 가서 보시면 될 거예요. 대충 느낌만 한번 보세요. 지금 이 신내 육 단지는 재밌는 게 요 양쪽에 분홍색으로 쳤는데 주변에 아파트들이 대형 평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신내 육 단지가 중소형 평대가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뭐 투자를 하셨을 때 뭐 세입자를 받는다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좀 유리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제 봉화산역에서 나와서 이제 그 주로 이제 상업 지역이 발달되어 있는 곳을 지나가고 있고요. 저희 뭐 이제 버스 정류장도 있는데 뭐 구리라든지 인근 지역으로 가는 마을 버스가 발달이 잘 돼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신내 지구가 좀 이렇게 쭉쭉 뻗어 있죠. 아무래도 택지 개발이 이루어진, 이루어졌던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지금 홈플러스 보이시고 지금은 이제 신내 육 단지를 향해서 봉화산역에서 가고 있는 겁니다. 이 신내동 잘 모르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 뭐 여러 군데에서 많이 소개를 해주셨어요. 뭐 돈이 없을수록 서울의 아파트를 사라 라는 책에서도 따로 코너가 있을 정도였고, 그 다음에 뭐 여러 방송 매체에서도 언급이 됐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서울의 아파트 가격의 이제 마지노선을 좀 파악할 수 있는 지역이다. 아무래도 외곽 지역이니까요. 아, 네, 저희가 이제 신내 육 단지예요. 그리고 도어투도어로 했을 때 강남을 기준으로 직장까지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이십 년차 아파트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봉화산역에서는 도보로 한 삼 분 정도 걸리고요. 화랑대역에서 갔을 때는 한 십일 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북부간선도로 인접해 있어서 동부간선이나 내부순환, 외부순환으로 진입을 할 때 수월하고, 육 호선 연장 사업도 지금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신내역이 지금 신설 중인데 이랬을 땐 육 호선과 중앙선이 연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제 아파트 들어왔고요. 아파트 단지 내 상가 보셨고, 여기가 이제 주출입구는 아니에요. 근데 그 역에서 오셨을 때는 그래도 가장 가까운 출입로이기 때문에 왔고요. 어, 뭐 경미하게 경사가 좀 있었는데 단지 내부로 갔을 때 크게 불편함이나 뭐 경사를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저는. 저기 이제 유치원도 보이시는데, 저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 단지 내에 있으면 아무래도 이제, 어, 아이 키우시는데 좋기 때문에 유리하기 때문에 또 세입자를 받으셨을 때도 이런 중소형평, 중소형으로 구성된 단지에서는 아무래도 그 들어오시는 분들이 아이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저런 부분을 좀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휴일에 갔기 때문에 도로에 차가 좀 많아요. 여기가 지하 주차장은 있는데 세대당 주차 대수가 한 대가 안 넘습니다. 영 점 육 대라서. 근데 이제 휴일이기 때문에 이렇고, 평일에 갔을 때는 상대적으로 도로에 이제 차가 많이 없습니다. 어, 지금 이제 금성초등학교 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금성초등학교는 사립이기 때문에 안에 들어갈 수는 없었고요. 일단은 뭐 여기 위치하고 있다라는 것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내 육 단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세대수는 천육백 세대로 좀 대형 이런 세대고 단지고, 동수도 열여섯 개 동. 근데 보시면 좀 낮아요, 아파트가. 어, 십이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아까 지도에서 단 간략하게 말씀드렸지만 앞부분에 육사가 있거든요. 육사가 있기 때문에 이제 군사보호시설이라고 해서 십이 층까지로 이제 고도 제한을 걸어놨던 건데, 이게 이제 지금 육사가 처, 저 논산으로 뭐 이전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는 이종 주거지가 종상향이 예상이 되고 이제 층수도 더 높이 올릴 수가 있겠죠. 지금 용적률 백팔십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나중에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을 했을 때 투자 수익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제 아파트 다 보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아파트 다 말씀 못 드렸는데 지금 평수가 십칠 평, 이십일 평, 이십오 평 구성되어 있는데 나중에 네이버 부동산 보시면 조금 의아할 수 있어요. 이십일 평, 이십오 평 구조가 똑같거든요. 이게 구조는 진짜 똑같고요. 그 안에서 크기만 조금씩 큽니다, 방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 그래서 매매가 같은 경우는 십칠 평이 이억 오천, 그리고 이십일 평은 삼억 천, 이십오 평은 삼억 삼천으로 돼 있고, 지난 일 년 동안 여기도 한 작게는 천에서 많게는 한 삼, 사천 정도 올랐어요. 그 부분 좀 관심 깊게 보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호재로는 면목선이라는 이 경전철이 청량리 신내 구간이 이제 뭐 개발이 돼 있고, 서울 도시 관문도시로 이제 선정이 돼서 지식산업센터가 이제 입주할 예정에 있습니다. 지금 이제 진로 아파트인데 아까 말씀드렸죠? 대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다고. 어, 진로 아파트랑 홈플러스, 저 이제 저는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된 지역을 쭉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건 진로 아파트 입구고요. 여기 보시면 택지개발지구라서 정말 일산이나 분당처럼 뭐 이렇게 반듯하게 아파트 단지들이 형성이 돼 있고, 또 아파트 단지가 몇 단지 몇 단지 이렇게 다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강북 같은 느낌? 강북은 좀 이렇게 오밀조밀 좀 이렇게 계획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돼 있는데 여기는 좀 바둑판식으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서울의료원 쪽으로 쭉 가고 있는 거예요. 서울의료원은 아파트에서 한 사백 미터 도보로 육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병원 이용하실 일 있으면 상당히 편합니다. 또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거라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할 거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이라든지 또 메일 주시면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서울의료원 보이네요. 네, 이상 네, 십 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빌리였습니다.